먼저 이십일 평형이 팔억 오천에서 구억, 이십이 평형은 구억 오천에서 십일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힐스테이트세운센트럴 현재 급매부터 조건별 좋은 가격에 추천 물건 다량 보유 중이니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지하철 이, 삼 호선 을지로 삼가역 초역세권 단지이며 일, 삼, 오 호선 종로 삼가역도 도보로 가깝게 위치합니다. 따라서 네 개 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쿼드러플 단지로 대중교통 이용이 굉장히 편리하고 자차로 이동 시에도 세종대로, 퇴계로, 을지로 등 진입이 수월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주변 인프라 보겠습니다. 힐스테이트 세운 센트럴은 특히나 씨비디 업무지구로 도보나 자전거로 출퇴근이 가능한 직주 근접의 단지이며 종로, 명동, 시청, 동대문 등 서울 도심 인프라를 모두 가까이에서 누릴 수 있습니다. 롯데백화점, 신세계백화점, 광장시장, 서울백병원, 국립중앙의료원 등 모두 근거리에 위치합니다. 무엇보다도 단지 바로 앞으로 청계천이 흐르고 있어 언제든지 조깅, 산책 나가기 좋은 힐링단지이며 조금만 걸어가면 종묘 광장공원도 위치합니다. 힐스테이트세운센트럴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